찐 남녀들의 찐 공감 이야기. 모두의 탐구생활. 모두의 탐구생활 SNS 업로드 편. 먼저 세찬의 SNS 업로드예요. 한가한 주말, 세찬은 커피숍에서 친구를 기다려요. 10분 거리에 사는 놈이 어째 감감무소식이에요. 나 30분 늦어. 크크크크크. 이 인성 문제 있는 시키가 무려 30분이나 늦는데요.
아, 이 자식은 제 시간에 온 적이 없어. 씨. 아, 진짜. 씨. 그냥 가?
하지만 딱히 할 일도 없고 음료수도 남아있으니 시간도 때울 겸 인별그램에 들어가요.
아유, 그냥 인별그램이나 하자.
세찬은 게시물을 자주 올리지는 않지만 시도 때도 없이 염탐을 즐기는 전형적인 눈팅족이에요.
야, 이거 또 올렸네. 뭐야, 이거? 야.
팔로잉한 사람들의 게시물을 보고 있으면 인간 세상 천태만상, 사는 법도 참 가지가지하고 개꿀잼이 따로 없어요.
<laughs> 아이고.
세찬은 게시물을 일일이 확인하며 좋아요를 눌러줘요.
아주 좋아요. <laughs>
뿌린 대로 거둔다라는 말이 있듯이 내가 좋아요를 많이 누르고 다녀야 내 게시물에도 좋아요가 많이 달리기 때문이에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요거 좋아요. <laughs> 보자. 야.
하지만 이렇게 관대한 눈팅족에게도 언팔을 부르는 비호감 부족들이 존재해요.
뭐야? 에이, 좀 작작 좀 해야지, 이거.
인별그램 비호감 계정 베스트 4. 첫 번째, 장사 스타그램 부족이에요. 인기와 인지도를 바탕으로 인별그램에서 장사를 하는 거상 부예들로
보자.
처음엔 조심스레 공동구매를 시도하다가 나중에는 그냥 대놓고 물건을 팔아제껴요.
뭐 이렇게 팔아, 이거. 아유, 정말 지겹다.
이게 인별그램인지 온라인 쇼핑몰인지 분간이 안 갈 정도예요.
아, 그만 좀 팔아라, 그만 좀. 아, 정말.
바로 언팔하고 싶지만
아유, 좋아할 게 왜 이렇게 많아? 좋은 건가?
사진이 예쁘면 조금 더 고려해봐요.
나도 한번 사봐?
다음은 셀피스타그램 부족이에요. 충만한 외모 자신감으로 게시물의 99%가 셀카인 부족으로 웃는 사진, 우는 사진, 화난 사진, 우울한 사진 등 다양한 컨셉의 셀카 컬렉션이 존재해요.
아, 진짜 얼굴 사진 좀 그만 올려라. 진짜 짜증난다, 짜증나. 아. 에? 어? 내리면 내릴수록 살이 더 찌네, 이거.
이 부족들은 신기하게도 얼굴과 관계없는 글에 얼굴 사진을 끼워 붙이는 기술을 갖고 있어요.
아씨. 매번 똑같은 사진이야, 이거.
어쩌다 한 번씩 올리는 건 이해하지만 셀카로 융단 폭격된 피드를 보고 있으면
아우, 지겨워, 씨.
언팔의 욕구가 솟구쳐요.
다음은 불만 스타그램 부족이에요. 언제나 화가 잔뜩 나 있는 부족으로 내 주변에는 잘 없지만 계정을 타고 눈팅하고 다니다 보면 종종 마주치게 돼요.
아유, 얜 또 뭐 화가 나 있어.
까만 사진이나 글귀 하나 올려놓고 제발 예의는 지키자. 함부로 남 얘기하지 말자. 입 닫고 귀 막고 살아야지. 같은 경고의 메시지를 보내요.
너나 잘하세요. 아유.
보고 있으면 내 행복지수까지 떨어뜨리는 villain of villain이에요.
웃자! <laughs> 이렇게 좀 웃어라. 아유.
찍는다.
마지막으로 공공의 적, 럽스타그램 부족이에요.
하나, 둘, 셋.
자신들이 연애 중임을 만천하에 알리고 싶은 부족으로 정신건강을 위해서 보는 즉시 미친 듯이 언팔하고 싶어요.
아이. 아주 불난 집에 석유를 들이붓는구만, 들이부어. 아, 이거 언팔을 해 말아 그냥. 어?
이 부족의 특징은 영원히 사귈 것처럼 굴다가 헤어지게 되면 게시물의 절반 이상이 삭제된다는 사실이에요.
얼마나 오래 가나 보자 그래 니들. 어? 아주 내가 지켜본다 아주 그냥. 어? 그냥.
게시물 눈팅이 끝났어요. 근데 친구놈이 아직도 깜깜 무소식인 걸 보니 도착하려면 한참 멀었나 봐요.
아, 이거 언제 오는 거야? 이거 오기만 해봐 진짜 가만 안 둬 내가. 아, 진짜.
시간이 남은 세찬은 인별그램 속 판도라의 상자인 돋보기에 들어가요.
돋보기나 한번 봐야겠다.
돋보기에 들어가자 세찬이 좋아하는 트와이스 나연의 사진들로 도배가 돼 있어요.
아이고 나연. 어이구. 어휴, 새로운 거 들어왔네.
이 신통방통한 돋보기 기능은 어떻게 세찬의 마음을 이리도 훤히 알고 있는지 한 번도 가르쳐준 적 없는 관심사를 정확히 꿰뚫고 있어요.
이야. 어휴, 이거 뭐 언제 올라왔지 이게? 어. 와, 나연 너무 좋아. 어떡해.
하지만 공공장소에서는 사람들의 눈살을 받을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해요. 이 신비로우면서도 고급진 돋보기 기능은 word embedding 기술로 쉽게 말해 내가 많이 검색하거나 좋아요를 누른 게시물의 성격을 분석해 관심 사진을 추천해주는 인공지능 취향 탈곡기래요. 뭔 말인지 잘 모르지만 알파고의 이종사촌쯤 되는 것 같아요.
뭐래. 야, 세상 참 좋아졌다. 이런 좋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원인이 있어야 결과가 있듯 알고리즘의 추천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나 너무 좋아. 나연아.
하지만 한 가지 주의사항으로 돋보기를 볼 땐 집에 혼자 있거나 카페에선 벽을 등지고 있을 때 보는 게 좋아요. 너무나 취향 저격 게시물이라 혹시라도 남이 본다면 살짝 부끄러울 수 있기 때문이에요. 눈팅족이라고 해서 업로드를 아예 안 하는 건 아니에요. 다만 과정이 매우 단순할 뿐이에요. 세찬의 업로드 프로세스는 총 3단계로 나누어져 있어요. 동기 유발 단계, 촬영 단계, 업로드 단계. 하지만 전형적인 눈팅족인 세찬에게는 동기 유발 단계 자체가 쉽게 찾아오지는 않아요. 그때 커피숍에 손님이 들어와요. 누군가 보니 Oh my god. 90만 인기 너튜버예요.
어? 배꼽 김승진 아니야?
구독은 물론 영상에 좋아요도 항상 성실히 달아주는 나의 최애 너튜버인데
어우. 우와, 씨. 완전 팬인데.
눈앞에서 직접 보다니 믿어지지가 않아요.
우와.
동기유발 단계가 시전됐어요.
아, 지금 사진 하나 찍어달라 할까?
너튜버와 함께 사진을 찍고 싶은 충동이 치솟아요.
찍어달라 안 찍어주겠지? 찍어주려나?
세찬은 용기를 내 성큼성큼 다가가 촬영 단계에 돌입해요.
저, 안녕하세요. 혹시 배꼽 김승진 씨 맞죠?
아, 예, 안녕하세요.
와, 완전 팬이에요. 와, 와, 안녕하세요. 저 사진 하나.
아, 그럼요.
굴레 폴폴 너튜버가 흔쾌히 허락해줘요.
아, 감사합니다. 아, 예. 너무 떨려. 미치겠어.
아, 떨지 말고.
아, 네네네네.
네네네.
여기 사진 하나. 네. 자, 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사진 어플이 없는 세찬은 핸드폰 기본 카메라로 사진을 찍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 감사합니다. 와.
아유, 아닙니다.
코털은 진짜예요?
초밀착 셀카 후 급격히 친해졌다고 생각한 세찬은 결국 선을 넘고 말았어요.
땡겨도 돼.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laughs> 아, 예, 팬이어가지고.
네네네.
예, 고맙습니다.
아, 예, 들어가세요.
아, 예. <laughs> 우와.
자리로 돌아온 세찬은 마지막 단계 업로드에 들어가요.
자, 바로 올려야지.
비록 오늘 처음 본 사이고 앞으로도 못 볼 사이지만
망원동에서 급만남.
이야, 대박이다, 씨.
원래부터 친했던 것처럼 페이크를 줘봐요.
오케이.
게이득 쿠쿠루 삥뽕.
우와, 씨, 좋아요, 벌써.
방금 전에 업로드를 했는데 좋아요가 쭉쭉 늘어나고 있어요.
와. 야, 좋아요, 바로 올라가. 와. 야, 신기하다. 와.
눈팅족 세찬에게 신세계가 펼쳐져요.
이거 뭐야? 오, 셀럽. 와, 씨.
역시 셀럽의 힘은 대단해요. 이 맛에 인별그램 하는 건가 봐요.
와, 씨.
그때 함께 사진을 찍었던 너튜버로부터 DM이 왔어요.
뭐지, 이게?
뭐지? 친해지고 싶다는 메시지인가?
설레는 마음으로 DM을 확인하는데
이게 뭐야?
아까 찍은 사진 벌써 올리셨네요. 제 얼굴이 너무 크게 나온 것 같아요. 지워주시면 감사해요.
이런 깔라만시, 너튜브가 자기와 찍은 사진을 지워달래요. 이 게시물로 잠시나마 인별그램의 인싸를 꿈꿨었는데 모든 게 일장춘몽이 됐어요.
와, 코수염 확 뜯어버린다. 씨. 알았어.
아쉬운 마음을 뒤로하고 게시물에게 이별을 고해요.
하나, 둘, 셋.
슬프지만 너튜브와의 추억은 나만의 기억 속에 묻어두기로
아, 여기 사세요?
네, 근처.
해요.
아휴, 씨.
근데 생각할수록 저 너튜버가 괘씸해요.
팬은 무슨. 인쇄칠해, 진짜. 안 좋아해.
속이 간장종지보다 작은 세찬은 구독 취소라는 소심한 복수를 자행해요.
더러운 자식. 취소 누른다, 나도. 눌러, 씨. 취소.
당분간 세찬의 인별그램에 새 게시물은 없을 듯 싶네요. 다음은 시내.